아, 감시가 많네. 와, 운동장이다, 운동장. 이야, 기가 막히네. 배경 색깔을 보는구만. 자, 배경색에 맞춰가지고, 자, 클리어 블루 렉시 2인치. 자, 이 배경색이 맞을련지요? 왔다. 전갱이. 자, 비진도 전갱이. 아까 상대적으로 빨간 웜을 썼을 때보다 낫습니다. 뭔가가 바로 어필이 되는 것 같아요. 자, 웜의 선택 방법 중에 한 가지는 배경 색깔을 따라라. 뭐가 계속 톡톡 친다. 야, 얘도 약간 전갱이 받칩니다. 이 웜도 잘 문다. 밤에 지렁이 써라, 밤에. 그렇지. 이봐, 호핑 두 번에 빵빵. 이야. <laughs> 자, 전갱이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. 우리 문학이 영상 찍는 거, 자, 카메라맨 좀 하고 돌아왔습니다. 와우. 이야.
대전객이들 뭐 대볼래기는 처박아 삐는데. 자, 세 마리째 잡고 있는데 혼잣말을 하고 있었습니다. 잘하지요. 자, 여기는 비진도입니다. 고프로 촬영이 계속 되고 있는 줄 알고 혼잣말을 얼마나 했는지 마찬가지로 전부 바닥에서 입질을 하네요. 자, 조금 수심층이 올라가게 되면 전갱이가 물고, 자, 바닥에 아직 물이 나 있지 않은데 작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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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들을 이렇게 지나오다 보면 뻑 끌고 갑니다. 바닥 15초. 자, 이번에는 금볼입니다. 금볼. 자, 노을빛 맞춰 가지고 웜을 바꿨습니다. 바닥에서 했는데, 이야, 전갱이 봐라.
와, 고등어다, 고등어.
간단하게 요기거리 하고 이제 본격 시간이 6시가 다 되어 갑니다. 이렇게 웜 가지고 낚시를 하는데 쏠쏠하게 올라옵니다. 납볼락도 되고 뭐 전갱이는 말할 것도 없이 재미가 있네요. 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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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갱이. 아, 와중에 전갱이가 커. 자, 비진도도 그냥 기본적으로 이런 애들이 나옵니다. 손맛 보기에는 또 좋은 섬이네요, 비진도. 근데 우린 요거 잡으러 온 게 아니죠. 아, 여기는 수심 안 나오는구나. 이야, 전갱이가 작지 않습니다. 그러나 필요가 없어요.
전쟁입니다 오늘. 이동 숟가락 얹으러 왔습니다. 야, 요는 그냥 돌 무너진 그런 전갱이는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한번 박아버리면 안 빠질 것 같은. 와, 왔어. 입질이 왔는데 딱 그 돌, 큰 돌 두 군데 사이에서 드륵 이렇게 했거든요. 오는 길에 한번 걸림이 있던데 거기만 조심하면 드륵 하는 게 큰 아이는 아닌데. 자, 이거 빠졌다. 볼락입니다, 볼락. 아우, 저기 있는데 넘어왔고. 아, 또 왔는데 왜 이리 약지? 한 번 지나올 때마다 한 번씩 입질을 합니다. 돌 넘었고 호핑. 청볼이네요, 청볼. 자, 돌틈 사이 공략하니까 볼락이 나오네요. 이야, 따봉. 마찬가지 똑같은 그 자리에서 또 나오네요, 청볼. 이야우. 그 포인트 거기에서 한번 빼보겠습니다. 돌을 하나 넘어와야 돼.
이거는 또 갈볼입니다. 갈볼. 갈볼. 참 귀엽네요. 아무래도 수심이 얕다 보니까 큰 애기들은 여기 없어. 그래도 여기 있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, 아, 내가 포인트를 선정한 곳에 대해서 정확하게 맞췄구나 라는 거에 대한 기분이 좋습니다. 여기가 확실히 맞는데 큰 애들이 없을 거란 말이죠. 어이, 이 뭐지? 확실히 조금 더 넓은 곳에 가니까 사이즈가 좋은 애들이 나오네요. 한 19, 20 청볼입니다. 역시 역시. 자, 이런 시기에는 물이 없기 때문에 역시 조금 고위험성이 있는 돌 무너진 여 있는 자리들, 여 사이에 딱 집어넣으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. 밑걸림이든 볼락이든. 자, 그런 여들 사이에는 알죠? 전갱이가 안 들어옵니다. 볼락이요. 자, 청볼입니다. 청볼. 살려줄게. 자, 청볼이요. 저 물이 더 빠지면 재미는 없을 것 같은데 물이 많이 차 있을 때는 여기 재밌을 것 같습니다. 큰 것도 들어올 것 같고 굉장히 지저분하거든요.
바닥에서 살 물고 있네. 자, 요것도 청볼이요. 자, 요 정도 사이즈들 보니까 딱 본 시즌 사이즈들 17, 8. 청볼이 됐든 갈볼이 됐든 예쁜 건 매한가지입니다. 볼락 잡은 곳이 이런 데입니다. 어려울 수도 있겠는데, 자, 요런 데 노리시면 나올 확률 높습니다. 대신 자, 채비 손실의 리스크가 조금 있다는 거. 여기도 패스를 하고 바로 옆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와, 지금 여기랑 저랑 요 중간 있죠, 요 중간 깨끗합니다. 밑에 걸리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자, 이런 데는 좀 아무래도 확률이 좀 희박하겠죠. 이동. 이거는 갈볼이네. 저 뒤에는 전부 청볼이더만.
요 갈볼이다.
제가 이리 영상만 안 찍으면 잘 잡습니다. 자, 밑에 먹이 활동하는 애들이, 자, 지금 딱 직벽인데 집어등을 이렇게 비추니까 여기에 검은 공간 있죠. 거기에서 얘네들이 먹이 활동을 해요. 자, 매바블로 한 마리 잡긴 잡았는데 그 한 마리가 전부였습니다. 볼락이 많아요. 많은데 볼락이 많다고 했는데 이 전갱이가 원천 봉쇄는 전갱이들이 먹이를 전부 다 먹어버리니까 볼락이들이 밑에서 먹을 게 없어. 빨리 내려가지고 잡아내야 돼, 볼락이를. 아이, 박았어. 요거는 볼락이다.
전갱인데요.
그런데 이게 새끼가 반치는 볼락같이 입질로 하다 보니.
진짜 쓰레기인지 아무 하나.
아, 입질이 진짜 볼락처럼 입질이 와.
아, 이 야들이
아징으로 보면 괜찮긴 한데.
아니 슬 물고 있다니 이게.
슬 물고 자기가 그제.
이봐, 요 있네, 요 있네. 공기방울. 열로 가네. 공기방울. 밤에 보면 놀랜다니까.
아, 나중에 배 저 바닥에 있으니까.
이게 뭔지 모르겠다. 약간 조기 닮았는데 농어 같고 꼬치고기 같은데, 아이고 이빨 손녀시 뭐 이거 막 희한하네요. 이빨 봐라. 와, 이거 거의 피라냐급인데 이거. 이야, 이것도 내가 볼 때 바닥에서 끄니까 무는데, 아, 썩나네, 썩나. 야, 전갱이, 전갱이. 이거는 트는 게 볼락이 같은데. 아이고, 볼락이 한 마리 잡기 힘드네. 볼락이, 볼락이. 진짜 쉽지 않네, 쉽지 않아. 아, 지금 다른 거 다 풍년인데 볼락이만 지금 흉년이 드는 거 아이가?
몇 그램짜리?
나 1.5. 또 볼락인데 작다. 또 볼락인데 작아요, 작아. 볼락이가 있긴 있습니다, 지금 많이. 집에 가자.
나올 듯 안 나오고 안 나올 듯 안 나오네요. 자, 한 마리 잡고 멋있게 클로징을 하려고 했는데, 자, 심상치가 않은 손맛입니다. 크다 커. 고등어 볼락 한 마리 보는 게 이렇게 힘이 듭니다 지금. 비진도는 우선 사이즈 큰 게 별로 없네요. 사이즈 큰 거는 한산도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이게 마리수는 비진도가 좀 더 많은데 우선 한산도는 거의 대부분 갈볼이고, 자, 여기는 해요성인 청볼들이 거의 80% 이상이 너무 많아요, 전갱이. 마지막에 쌈박하게 볼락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, 자, 저희가 빠른 철수를 하기 때문에 여기서 정리를 하고, 자, 영상 예쁘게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